뭐 물고 확 한번 들어가 봐라. 시원하게. 어? 왔다 왔다 그래. 왔다 왔다. 뭔지 모르지 한 마리 왔어. 감시인가? 설마? 에이, 설마? 과연? 오늘 오후에 척포 방파제 한번 와봤습니다. 아, 평일이라서 그런지 조사님들이 주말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저기 긴방파제에도 낚시하는 조사님들 한 10분? 둘, 넷, 여섯, 여덟, 한 10분 정도 되시겠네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방파제는 중간에 한 분, 일단 중간에 한 분 보이시거든요. 오늘 오후에 저기 끝에 가서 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3시간, 길게는 4시간 정도 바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포인트 빨리 진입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한짝때기 인사드립니다. 오늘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1시 반이네요. 오늘 오후에 요 척포 작은 방파제 카고 한번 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 1시 반이 간조고 오후에는 들물이거든요. 여기 방파제는 제가 알기로는 날물, 한 3시, 4시 때가, 4시 때에 날물일 때가 좋다라고 알고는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좀 시간이 있어서 오후에 들물에 카고 한번 하러 방금 들어와서 채비 두 대 세팅 완료해서 캐스팅을 해놨습니다. 근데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바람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와, 1시쯤 넘어가니까 <laughs> 맞바람이 서풍이네요, 서풍. 맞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바람이 엄청 세게 부네요. 야, 낚시를 할 수 있을지 의문인데, 그래도 오늘 이왕 온 거 일단 들물에 한번 열심히 캐스팅해서 뭐 감성돔이 올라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바람이 불어가지고 <laughs> 캐스팅하고 하기가 쉽진 않겠는데 바람은 극복하는 겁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야, 오늘 작은 방파제에 한 분 계시던데 바람이 많이 터지니까 한 분도 지금 철수하고 가시네요.
이제 요 <laughs> 작은 방파제에는 혼자 있습니다. 혼자. <laughs> 오늘 낚시 혼자 하고 있거든요. 이럴 때에 고기가 한번 올라와 주면 참 대박인데, 넣으면 바로 손맛 진하게 볼 수 있는데 바다가 뒤집어졌습니다. 일명 백파라고 그러죠. 바다가 하얗게 뒤집어졌네요. 저쪽 먼바다 쪽도 지금 막 백파가 하얗게 일어납니다. 그래도 여기는 뭐 내만큼 방파제니까 일단 채비 열심히 넣어 가지고 감성돔 한 마리라도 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옥수수도 없어질 뻔데. 옥수수도 없어졌어요. 어이구, 바람이 안 뭉칠 것 같은데 이거. 또. 아우, 손 시려. 아이고, 최악의 조건이네. 손도 시리고, 아우, 손 시려. 아, 날씨 춥네요. 바람 불고 하니까 손가락도 시리고 <laughs> 발가락도 시리고, 아, 안 좋네요. 아이고, 바다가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조금만 작게 불면 좋겠구만. 야, 바다가 하얗습니다. <laughs> 바다가 하얘요. 정말 이런 날에는 고기도 안 무는데. <laughs> 아, 그냥 웃음밖에 안 나네. 아, 정말. 예. 내일 날씨가 추울 거라고 하더니, 아, 바람이, 아, 내일 영하권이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요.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저쪽으로도 바다가 하얗습니다. 손 시려. 여기는 오늘 아무도 없습니다. 작은 방파제. <laughs> 이런 날씨에 낚시하는 내가 이상한 놈인가요? <laughs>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내가 이상한 거지. 저기 김방파제에도 끄트머리에 카고 하시는 분들이 중간에 흘림 몇 분 계신데 이 바람에 흘림 못하죠. 이 바람에. 카고는 그나마 좀 한 마리만 물어줬으면 좋겠네요. 아, 입질 한번 받아봐야 될 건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바다가 더 뒤집어지네요. 와, 장난 아니네. 아이고, 그래도 넣을 건 넣어보고.
날씨가 이런 걸 누구 탓하겠노. 손도 시리고 발도 시리고 겨울바람 때문에 손도 시리고 발도 시리고 뭐 뭔가 확 들어가 봐라 시원하게. 어? 왔다 왔다 그래. 왔다 왔다. 뭔지 모르지 한 마리 왔어. 오, 뭔지는 모르지만 입질을 했어. 입질을. 감시인가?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이 바람에? 과연 돌돔입니다. <laughs> 쭉 뺀찌, 아이고, 쭉 뺀찌, 뺀찌가 한 마리 올라. 뺀찌. 야, 와, 이 바람통에, 이 바람통에. 야, 한 25 되겠는데? 야, 이거는 방생 사이즈는 아닌데? 이야, 돌돔 뺀찌. 보이십니까? 뺀찌가 한번 올라왔어. 뺀찌. 이야, 그래도 뭐가 입질 해주니까. 와, 물은 따뜻하네. 고기는 엄청 따뜻하네. 이야, 아, 25 되겠네. 이야, 보십시오. <laughs> 뺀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뺀찌. 사이즈는 한 25? 25 되겠네, 25. 물은 따뜻한 것 같습니다. 고기가 안 차가워요. 수온은 따뜻하네요. 아, 바람통에 니라도 올라와 주니까. 이야, 그래도 얼굴이라도 봐줘서 고맙다. 니는 가라. 우후후후후. 이야, <laughs> 박수 한번 치고. 그래도 돌돔 한 마리 했습니다. 뺀찌 한 마리. 이 바람통에. 야, 좋아, 좋아. 아, 그 뭔가 옥수수를 갉아먹는다 싶었던 게 돌돔이었군요. 뺀찌. 그래도 뭐라도 얼굴 한번 봤습니다. 아, 이거 참. 이 바람통에. 바람을 극복하는 거라고. 극복해보자. 한 번만 더 가보자. 아이고, 손 시려서 대를 잡고 있지를 못하겠네. 아, 손 시려. 분리 나가라. 아우, 손 시려. 아유, 손도 시리고 발도 시리고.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옷을 좀 얇게 입고 왔더니.
아이고, 미끌립니다. 오! 뭐야? 우와, 방금 겁나 푹 때리는데, 와. 돌돔이네. 와, 방금 사정없이 쿡 한번 때렸는데. 와, 가버렸네. 지금 2시 반이거든요. 들물이 왼쪽으로 살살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중간에, 한번 올리면 봉돌을 하나 추가로 더 넣어야 되겠네요. 조류가 살살 움직이네요. 이제 이럴 때 감시가 오거든요. 조류가 움직일 때, 이럴 때 집중해야 돼. 이럴 때. 겁나 밀리네요. 우와, 뻥뻥뻥하네. 옥수수는 어디로 갈 텐데. 아, 바람 진짜 심하네. 와, 감당 불가네, 감당 불가. 아. 아이고, 밀려오면 걸리네, 지금. 아휴, 척포 방파제 여기도 전방 한 20m, 25m 정도 전방에 통발줄을 깔아 놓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몇 번 걸려가지고 채비가, 채비를 한 두 번 정도, 채비를 해 먹었거든요. 딱 한 30m, 25m 정도 던져가지고 가면 줄이 걸려요. 통발줄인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좀 가까이 쳐야 안 걸리지, 좀 멀리 치면 통발줄이 걸릴 것 같네요. 지금 시간이 3시 반이거든요. 아까 뺀찌 한 25cm 되는 거 한 마리 말고는 뭐 이렇다 입질은 없었습니다. 아까 한번 입질이 한번 왔었는데, 아, 제가 한눈 판다고 입질을 못했고, 또 아마 뺀찌가 요거 한번 때렸는데 이게 뭐 그 뒤로는 입질은 없습니다. 아, 한 30분만 더 하다가 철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아까보다 바람은 조금 잦아들었거든요. 바람은 잦아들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laughs> 고기가 없어. <laughs> 아이고. 자, 지금 시간이 한 4시 10분 됐거든요. 아유, 춥기도 하고 <laughs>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잠깐 짬낚시로 척포 방파제, 작은 방파제 카고 낚시 한번 왔는데, 생각처럼 고기는 없네요. 제가 도착했을 때부터 맞바람이 서풍이 불어가지고 와, 낚시하기 진짜 힘들었거든요. 춥기도 춥고, 열심히 채비 넣고 걷고 열심히 낚시를 좀 해봤는데 돌돔, 뺀찌 한 25cm 되는 거 한 마리 말고는 그렇다는 입질은 없었습니다. 일단 정리해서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감성돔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출조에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쉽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